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닙니다. 전설! 무공! 업! 빵! 자, 정말 오랜 시간 동안 합성을 했습니다. 석궁사를 가기 위해 제가 모았던 거지만, 석궁사는 기존의 다른 캐릭으로 그 육성을 하는 방향 쪽으로 가고, 그냥 그동안에 모았던 거 한 달 반, 무려 한 달 반 동안 모아놨던 이 무공서 합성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려 오천이백 개예요. 그러니까 무공서를 천 개를 까면은 천 개 나와요. 그러니까 이게 무공서를 오천 개 이상 까야 돼요. 무공 뽑기서를. 일단은 그거 하기 전에 이거 합성을 해서 망했네요. <laughs> 네, 뭐 일단 이렇게 볼게요. 예, 뭐 이렇게 보고 자, 지금 갑니다. 와, 이거를 굉장한데 한 달 반 모았습니다. 한 달 반. 예, 십 뽑. 열 번씩 뽑는 거 오백 번이죠. 와, 이거를 합성을 한다? 아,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. 이거를 이제 그 석궁사에 쓰려고 했던 건데, 와, 아, 석궁사에 쓰면은 큰 도움이 되긴 하겠죠. 근데 전사 캐릭이 메리트가 너무 좋아서. 합성 양봐라. 굉장하네. 여러분들도 합성 뭐 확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한번 봐보십시오. 한번 돌려갖고 한 개씩만 나온다고 해도 이게 희귀 무공서가 오백 개란 얘기거든요.
야, 희귀 무공서 오, 오백 개 맞나? 내 계산 맞아요? 아니잖아요. 맞아요? 헐. 아, 진짜 소름이다 이거. 몇 개나 나올지 봅시다. 전설 합성까지 같이 가죠. 백삼십 개예요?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계산을 잘 못해요. 그게 단점입니다. 아, 이거 볼만하다 근데. 어? 아, 이 석궁사 나오면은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절대 못 볼 건데 이거. 어디 가서 무가, 아, 무가라니요! 무가라니요! 아, 어디 가서 어디 가서 이만큼 그 합성하는 거 보기 힘들 건데 이거는. 이게 정령석이었다면은? 자, 그러면 빠르게 이게 금화로 따지면은 얼마일까요? 이게 오백 번이잖아요. 오백 번에 천이백 금이니까 육십만 금이 되는 건가요? 어... 그쵸. 이거 한 달 반 모았습니다. 한 달 반. 값어치를 뭐 삼분의 일을 줄인다고 해도 현금 천만 원어치는 되겠다. 그쵸? 구십만 금은 아니지. 와, 합성하는 것도 일인데. 근데 이거 무과금 나면은, 만약에 이거 무과금 나면 어떡할 거야? 한 달 반을 모았다. 한 달 반을. 아, 한 달 반을 모았습니다. 멘트가 얼마나 뜰련지.
길다. 길다. 그냥 이거 통으로 올려도 될 것 같다. 야, 일단 이 정도면은 희귀무공은 아마 다 배웠을 거야. 백 퍼센트. 그죠? 저는 필요한 건 전설 무공밖에 없습니다. 근데 방송하는 사람은 어, 이렇게 보여, 궁금한 것들을 계속 보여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맞죠? 계속 보여드릴게요. 자, 오신 분들 구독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신규 게임 나오면 리뷰 또한 언제든지 말씀하시고요. 아, 전설 나왔으면 좋겠다. 과연 이거 해서 영웅무공 몇 개 나올지. 이제 봅시다. 몇 개죠? 무공서가 어딨지? 하나, 셋, 넷, 열. 아, 계산 좀. 사십이, 오십이, 육십일, 육십일, 칠십육.
구십, 백사십칠, 백오십칠, 백육십사, 백칠십육, 백칠십육, 백구십삼, 백구십오. 나를 못 믿는 거지? 계산을. <laughs> 아, 백구십육 개 가자! 아, 하나! 와! 아, 원하는 그림이 안 나왔어. 음? 예, 아, 원하는 그림이 안 나왔습니다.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닙니다. 전설! 무공! 업! 빵! 제발! 제발! 깔끔하게 멸망했습니다. 깔끔하게. 아프다. 아, 졸라 아프다. 아, 아프다. 아, 이거 못 참지. 아, 이거 못 참지. 이건, 이건 못 참지. 이건 못 참지. 아, 진심 이건 못 참지. 한 달 반의 노력이, 와, 이거는 좀 너무 허무하긴 한데. 아, 자, 형님 동생분들 구독, 좋아요, 즐겨찾기 하고 추천 한 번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호의 도전은 계속된다. 화이팅! 가볼게요.